이번 일 길게 끌면 끌수록 당신하고 나한테 마이너스인 거 알잖아. 당신 속상하고 분한 마음은 잘 알겠는데 나 믿고 그냥 넘어가주면 안 되겠어?
당신 말을 어떻게 믿으라는 거야? 믿지 못할 증거만 가득한데.
난 정비서 말을 믿었을 뿐이라고 몇 번을 말해.
상황이 불리하니까 정비서 버리고 당신 혼자 살아남겠다?
여보,
당신이 의리가 있는 남자 같았으면 다른 사람도 아니고 내 비서랑 어떻게 바람이 났겠어?
바람 핀 거 아니라고 글쎄. 당신 정말 계속 이럴 거야?
지금 나한테 화내고 있는 거야? 지금 화낼 사람이 누군데?
내가 충분히 해명하고 사과까지 했잖아. 내가 한 짓도 아닌데 말이야.
그건 일방적인 당신 주장이고.
당신 정말 사람 이렇게 우스운 꼴로 만들 거야?
당신 왜 그렇게 당당해?
당신한테 내가 누구야? 난 당신이 사람을 죽인 걸 덮어줬던 당신 남편이라고.
어? 뭐라고?
당신한테 이런 거 상기시키고 싶지 않았는데 이렇게 나오는 거 정말 곤란하지. 여자로서 남편 불륜 소문에 자존심 상한다는 거 나도 이해해. 근데 뭐든 적당히 하고 넘길 줄도 알아야지. 내가 무너지면 당신도 같이 무너진다는 거 몰라서 이래?
그래서 지금 4년 전에 일 가지고 나를 협박이라도 하겠다는 거야?
내가 당신한테 어떤 남편인지 말하는 거야, 난.
옥문호, 당신...
이번 일 잘 수습하는데 협조해 줄 거라고 믿어. 우린 한편인 거 잊지 말라고.